자, 지금 도지코인 이제 한번 50만원 진입을 해볼게요. 자, 어차피 다 들어갈 건데 50%씩 해가지고 매수를 하겠습니다. 1차 25만원 이제 매수했고, 아직 매수 안 됐나요? 매수 706개 매수했죠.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가 어떻게 1시간 차트, 30분 차트, 10분 차트 어떻게 변하는지. 자, 매수를 했을 때 이 음봉이 뜨면서 아래로 쫙 내리꼽는 그림이 나와주는 게 정상이에요, 원래는. 자, 평균 매수가 지금 3538, 그리고 이 세력이 매수하고 있는 구간이 3534였습니다. 어차피 왔다 갔다. 그리고 처음에 매수했을 때 살짝 올라가기도 해요. 지금 25만원 진입한 상태고 처음에는 올려주기도 해요. 근데 거기서 매도를 안 하고 버텨야 아래로 내려갑니다. 자, 음봉이 크게 뜨면서 아래로 내리꼽을지. 자, 지금 이게 차트에서 뭐 잘못 눌렀네. 지금 차트에서 이 고점에 이제 얘네들이 큰 돈이 물려 있을 경우, 이제 투자자의 어떤 의미 있는 큰 돈이 물려 있어. 해먹을 수 있는, 아 이제 해먹어야 되겠다, 이런 큰 돈이 물렸을 때 작은 돈에 확 내리꼽습니다. 다 이제 싸잡아서 내려가기 시작하는 거지. 근데 지금 보면은 차트가 지금 완전히 상장한 날 당시부터 해가지고 완전히 해먹은 그림을 그리고 있죠. 해먹은 그림을 그리고 있지만 제가 왜 도지코인을 들어가냐면 열받거든. 자꾸 안 떨어지고 올라가는데, 자꾸 안 떨어지잖아. 여기 선을 유지를 하잖아. 근데 제가 지금 25만원 들어간 상태예요. 더 살 거예요. 내려갈 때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리고 제가 킴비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는데요. 킴비코인은 어떻게 됐냐. 제가 이제 킴비코인 그때 이 빗썸에서 비트코인을 준다고 airdrop 한다고 이벤트를 때려가지고요. 제가 30만원을 들어갔더니 그때 당시 가격이 얼마였는지 정확히 몰라요. 근데 딱 간단히 설명할게요. 30만원, 30만원, 30만원 4번 들어갔고 50만원 5번 들어갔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제 자산이 어떻게 됐냐? 15만원 남았습니다. 킴비코인에 들어간 금액은 지금 그렇게 되는데 남은 자산 지금 매도 올매도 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10 얼마 남았어요. 근데 지금도 킴비에 들어갔습니다. 또. 자, 그리고 도지코인 지금 내려갈 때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야 내려가는 거야. 왜 매수를 하냐면요. 지금 자, 음봉 떴나요? 자, 음봉 안 뜨고 있어요. 이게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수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이 시장 이게 투자야. 앞으로 코인들이 가격을 떡상을 치게 만들기 위한 투자예요. 근데 내가 투자한 코인이 갑자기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사람들이 올라가는 장에 탄단 말이에요. 탑승을 해. 지금 제가 이제 매수하는 것처럼 올라가는 줄 알고 탑승을 해요. 그러면은 다시 나락으로 간다는 얘기야. 지금 도지코인에 제가 들어가죠. 25만원 들어간 것도 마찬가지로 이 코인이 나락으로 가게 만들기 위해서 사는 거야. 매수 매도를 저는 4년 동안 투자를 하면서 매수할 때마다 하락하는 거를 알고 있어요. 매도할 때마다 올라가는 걸 알고 있어. 그럼 올라가게 만들어야 되잖아. 코인들이, 내가 투자한 코인들이 올라가게 만들어야 되잖아. 근데 현재 공포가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저것 코인들을요 자꾸 사가지고요 공포를 만들어줘야 돼. 공포를, 없었던 공포를요, 공포를 계속 만들어줘야 돼. 그래야 사람들이 감히 올라가는 장에 타지를 않아요. 사지를 않는다는 거야. 매수를 자꾸 하니까 내려가는 거야. 사람들이 자꾸 매수하니까 나락으로 계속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매수를 해서 나락이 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우리 구독자분들이 지금 매수하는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오래 투자한 사람들은 매수를 하고 하고 해가지고 자꾸 코인들을 나락으로 보내면서 사람들한테 공포를 심어주는 거야. 그래야 사람들이 정신을 차린단 말이지. 제가 이 코인판에서 이 개미들이, 투자자들이 정신을 차리면 올라간다 그랬죠. 근데 사람들이 정신을 못 차리면은 자꾸 내려가. 들고 사니까. 그러니까 정신을 차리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올라간다는 거예요. 제가 예를 들어서 제가 작년에 정신 차리고 모든 코인, 보유하고 있던 모든 코인을 다 팔아버렸어요. 왜 정신 차렸는지를 아세요? 내가 들고 있는 코인들이 37개 종목이 상폐를 맞았고, 그리고 내가 들고 코인에 투자를 하고 하니까 결국에는 0.1원까지 갔단 말이에요. 0.1원에서 상폐를 당했어. 계속 투자하면 진짜 0.1원까지 가는 거를 알고 있었고, 요 며칠 전에도 0.1원 코인이 있었고, 앞으로 그게 공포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겁먹어가지고 다 팔아버렸단 말이에요. 그런 공포를 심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평균 매수가 도지코인 들어가서 지금 차트 들어가면은 차트가 지금 하여튼 제가 진입을 2차례를 할 거야. 지금 내려가지 않고 있는데 이게 내려갈 때를 기다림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분명히 올라가지 않는다는 거야. 고점에 큰 돈이 물렸을 때는 절대 25만 원만 들어가도 내려가기 때문에 굳이 지금 구간을 매수할 필요가 없어요. 이 가격을 다시 더 꺾으려면은 지금 구간에 들어가면 안 돼. 내리 꼽을 때 들어가 있네. 반대로 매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 코인을 상승시키기 위해서는 팔면 되는데, 팔면은 절대 얘네들은 저점 구간을 안 줍니다. 줄 때도 있어요. 그 줄 때도 있었다는 거는 흐름을 잘 본 거지. 근데 저점 구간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들어갔을 때는 나락으로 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또한 애매하죠. 쉽진 않아요. 이게 우선은 세력이 주도하는 장이기 때문에 쉽진 않아요. 주문 들어갔을 때 내가 샀잖아요. 여기를 샀잖아. 누가 팔았어요? 얘네들은 세력입니다. 세력한테 산 거야. 근데 내가 샀는데 가격이 올라갔다면 세력이 나한테 팔아먹고 가격을 올린 거야. 근데 내가 팔았어. 매도를 했는데 가격이 내려갔어. 그럼 난 땡 잡는 거죠. 더 싸게 사니까. 근데 얘네들이 그렇지 않다는 거지. 샀을 때는 가격을 내리꽂고 팔았을 때는 가격을 올려버려요. 그 흐름을 가지고 있어 이게. 자, 그러면은 의미 있는 차트, 이 차트 구간에서 1시간 차트 여기서부터 내리꽂기 시작했잖아. 그리고 1일 차트에서 보면은 여기서 큰 상장했을 때 내려간 건 의미가 없습니다. 처음 상장했을 때 내려간 건 의미 없고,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안 탔거나 올려도 되니까 얘네들이 올린 거야. 근데 보통 다른 거래소에서 상장을 했었던 상태였잖아. 투자자들이 이미 움직이고 있었던 상태였어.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여기서 여기까지 올릴 수 있는 힘을 언제 받았냐면 여기서부터 자꾸 내려가니까 이미 고점이 물렸던 사람 해먹는 이 세력에 유리한 시장이야. 세력은 실시간으로 벌면서 움직여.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벌어먹기 위해서 올린 거야. 올렸더니 아직도 버텼거나 512, 18원까지 올려놨는데 안 팔았지. 안 판 사람들이 있거나. 근데 여기서는 분명히 팔았던 사람들이 나왔어요. 매도한 사람들이 움직였어. 움직임이 있었어. 그러니까 올린 거야. 이거는 확 꺾어가지고 올라갔잖아. 매도가 나왔거든. 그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매도를 해봤기 때문에 압니다. 이건 매도하고 매도하고 분할 매도를 하잖아요. 이렇게 꺾여 올라갑니다. 얼마 전에 선 보셨죠? 메탈 보셨죠? 자, 비트코인 골드 보셨죠? 라이트코인 보셨죠? 다 제가 분할 매도를 하면서 올라갔다 보시면 돼요. 자, 352원대로 꺾이기 시작했어요. 자, 352원 구간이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아주 이게 싼 가격은 아니죠. 25만원 들어갔으니까. 자, 차트를 어떻게 변했는지 볼게요. 자, 제가 평균 매수 353.8인데 음봉 뜨면서 내려가기 시작하죠. 자, 사람들이 여기서 내가 352.8원에 들어간다고 해가지고 아래로 내리고 꼭 여기서 또 25만원 들어가면은 크게 못 내려요. 가격을 크게 못 내려. 웬만하면은 200원까지 떨어지고 200원은 이게 250원까지 하락하잖아. 그럼 사람들이 또 환희에 차요. 싸졌으니까. 매도한 사람들이 또 들러붙는다고. 그러면 걔네들을 또 잡을래, 또 더 내려야 공포에 휩싸일 거 아니야. 저번에 다른 코인들 보면은 막 300원 하던 코인들이 막 10원까지 떨어지고 그 정도가 돼야 진짜 공포감이 느껴지죠. 그런 코인들이 수두룩하게 늘어나야 돼. 그래야 사람들이 겁을 진짜 정신을 차린다고요. 제가 작년에 정신 차리고 팔았던 것처럼 많은 투자자들이 정신을 차려야 코인판이 다시 상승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일단은 25만원 싹 다 담아버릴게요. 자, 그리고 저는 방송을 끄고 차트 흐름에 따라서 또 움직이겠습니다. 자, 일단은 매수를 할게요. 일단 50만원 들어가는 겁니다. 아유 씨, 아유 가격이 왜 자꾸 왔다 갔다 그러니. 자, 최대, 아이고 왜 이렇게. 자, 보통 아래로 내리꼽을 때까지 안 사요 전. 근데 지금은 들어가겠습니다. 일단은 26원.
352점 9원. 아이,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다가 내려오려다가 마네. 잠깐만, 잠깐만. 자, 올라가는 구간 타면 안 돼요. 그럼 많이 못 꺾습니다. 그냥 하분 이게 자꾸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 이걸 멈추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요걸 사야 되는 거야. 요거 내려온 걸 사야 되는 거야. 그래야 더 내려가는 거야. 자, 예약은 안 돼요. 예약 매수하면은 안 돼요. 왔을 때 사야 돼. 온다, 온다, 온다. 지금 제가 핸드폰을 두 개 들고 있기 때문에 빨리 잡지를 못해. 자, 27 온다, 27. 자, 이걸 사야 더 이상 이 3, 5, 3을 못 올라와, 얘가. 아, 자꾸, 자꾸 깔짝깔짝 올라오잖아. 이미 아까 전에 진입한 구간에서 내려간 상태에서 깔짝깔짝 올라오잖아. 자, 25만원 들어가면 이제 50만원 들어가는 거죠. 들어갈 겁니다. 진입할 겁니다. 왔을 때. 자, 이게 지금 지정가 매수예요. 오케이. 왔어. 매수. 아, 매수 됐습니다. 체결됐어. 체결됐어요. 자, 예약 걸렸나봐. 자, 다 체결 안 됐나봐. 아, 매수되고 있어요. 매수되고 있어요. 이게 상승 추세면요, 이거 매수 안 돼요. 상승 추세면은 매수 안 되고 얘네들은 자꾸 그걸 피해 올라갑니다. 근데 매수되고 있죠. 계속 진행되고 있죠. 지금 몇 개 남았어? 다 매수됐나? 자, 계속 흐름 보고 있어요. 지금 몇 개 남은 거야? 자, 그리고 여기서 투자가 끝이 아니야. 공포를 계속 심어주기 위해서는 하방을 체결됐죠. 이제 하방을 간다고요. 이제 체결이 됐기 때문에 또 이제 음봉이 뜬다고. 평균 매수가가 아니라 방금 전에 매수한 가격보다의 하락이 계속 이어지는 거야. 어떤 그림이냐면 자꾸 우리가 매수를 해야 이게 자꾸 내려가는 거예요. 다 여러분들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 알아. 나도 여태까지 4년 동안 투자하면서 이걸 알고 있어. 상승장 불장 이래도요, 우리가 매수한 코인은 안 올라가. 그 코인은 내려가. 다른 코인들 다 올라가는데 내가 매수한 코인은 안 올라가. 그게 이유가 그거야. 개미들을 약 올리는 거지. 근데 나만 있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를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는 거야. 다른 코인들 내가 들고 있어. 그거 올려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내가 300원에 투자했는데 400원 갔어, 500원 갔어. 근데 다시 꼬꾸라져. 왜 꼬꾸라지냐면은 400원 올라간 500원 올라가고 사람들은 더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왜?
나락으로 간 경험을 안 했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환희에 찬 거야. 이거 사면 올라가겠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매수를 하니까 꼬꾸라져 내려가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을 정신 차리게 만들어줘야 돼요. 코인을 자꾸 진짜 나락이 뭔지를 보여줘야 이 사람들이 정신을 차리고 그때는 올라가도 못 타. 그때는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신 차리게 만들어줘야 돼요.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이유가 그거야. 왜 사는 거야? 나락으로 가는 줄 알면서 사는 거야. 자, 이제 이 구간에서 절대 이제 이게 이제 매수를 계속 하잖아. 반등이 없어. 반등 없는 하락이 계속 나오는 거야. 왜 반등 안 하지? 이제 도지코인을 자꾸 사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어? 도지코인 무슨 일이지? 반등을 안 해. 반등 안 하는지 투자를 안 하는 사람들, 그냥 관망하고 있는 사람들, 이거 무슨 일이지만 생각하는 거야. 진짜. 근데 실질적으로 투자한 사람, 내가 샀어. 물타기 하면서 계속 물타기 했어. 그 사람은 알아. 내가 자꾸 사니까 내려가는구나. 내가 팔아서 올라가는구나. 이거를 아는 사람은 투자하는 사람들이 아니야. 투자하는 사람만이 알아. 자, 29원대로 떨어졌죠. 자, 이 가격대를 솟구쳐 올라가려면 어떤 일이 있어야 되냐면 매수자들이 매도가 있어야 돼. 그래야 반등하는 거야. 매수를 자꾸 하면 나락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 근데 매도가 나오면 올라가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근데 내가 25만원, 25만원, 50만원 들어갔잖아. 그러면 50만원 이상이 빠져나가면 되는 거야. 근데 세력은 장사꾼이야. 세력은 장사꾼이기 때문에 내려서 태울 생각도 한단 말이야. 50만원 진입해도 내리꼽지만 얘네들이 50만원, 겨우 50만원 들어갔는데 그걸로 시장을 끝내냐? 아니야. 내리면서 1억을 태울 수도 있고 내리면서 3억 5억 더 태울 수도 있어. 근데 얘네들은 언제부터 장사를 했어요? 밑에서 매집을 하고 올린 상태야 이미. 이게 바닥이 아니라는 거죠. 얘네들은 10원, 20원, 30원에 막 샀어. 어마어마하게 샀어. 지금 비트코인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현재가 비트코인 들어가면요, 여기에 정보 들어가잖아. 그러면은 여기 보면 얘네들이 얼마나 많은 보유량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on-chain을 들어가면은 얘네들이 여태까지 이 시장에서 보유한 코인들이 어떻게 되냐. 자, on-chain에 들어가서, 자, 제대로 들어갔나? 자, on-chain에서 지금 지갑 내역들이, 이게 지갑 우리가 투자할 때 이동한 지갑이랑, 자, 이게 지금 세력, 이게 지금 보유 한 개, 이게 지금 지갑에 들어있는 거야. 이만큼의 지금 90 몇 프로야.
자, 여기에 바이낸스가 들고 있는 게 요만큼이고 나머지 이게 지금 기타란 말이야. 누군가가 한 개 세력이 들고 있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이거를 저점에서 산 거야. 그거 올라갔잖아. 요번에 불장이었잖아. 그러면 또 달려드는 거야. 사람들이 샀긴 샀어. 개미들이 많이 샀어. 몇억 투자해가지고 몇십억 투자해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많이 투자했어. 근데도 세력이 이만큼 왜 들고 있을까? 이미 가격을 이빠이 올려가지고 팔았거든. 얘네들은 아주 싼 가격에 많이 사가지고 이미 올려놓은 가격에 팔았거든. 그러니까 개미들은 많이 살 수가 없어요. 이게 개미들이 가지고 있는 거야. 개미들은 많이 가지고 있을 수가 없는 거야. 암만 사도. 그러니까 세력이랑 싸우는데 싸움이 안 돼. 나는 개미야. 개미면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돼? 개미들을 세력을 이용해서 개미들을 흔들어야 돼. 내가 맨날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은 내가 이 시장에 진입해서 투자를 했으면은 개미들을 털 수 있는 자신이 있을 때 투자를 하시라고 그랬어. 근데 여러분들 돈만 투자하고 개미들 털었어? 개미들 털어야 올라갑니다. 지금 공포 조성이 있다면 사람들을요 자꾸 공포감을 주세요. 아니면은 사, 자꾸 들고 사. 그럼 자꾸 내려가잖아. 그러면 사람들 겁먹어. 그러면은 가상화폐 이 세력도 도와주고요. 언론을 통해서 도와주고, 그러면은 빗썸 거래소나 업비트 거래소도 따라서 도와줘요. 유의 종목 상패 때려가면서 사람들한테 겁줘요. 그러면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건 뭐야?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건 뭐야? 인터넷에서 찌라시 뿌려야 돼. 실감나게 뿌려야 돼. 진짜처럼. 자, 사기치는 애들 보여드릴까? 자, 업비트, 예, 저기 뭐야, 제 카톡에 이런 글이 올라왔어요. 자, 이게 뭐 지금 뭐 그룹 채팅으로 해가지고 돈이 나를 위해 일할 수 있게라는 뭐 투자를 하는 뭐 어떤 누군가가 이런 게 단체 그룹 채팅으로 해가지고 왔는데, 자, 어떤 누군가가 이 뭐죠 이건 하면서 질문을 했어. 나만 남았어요. 여기 지금 다 나가고. 근데 요거 이제 바람잡이지. 자, 뭐죠 이건 했는데 내가 이제 한 명이 남아 있으니까 들어가서 상담 받아봤는데 매일 수익도 가능하다고 해서 참여해볼까 고민 중입니다 이럽니다. 이게 둘이 짜고 치는 거지, 나를 노리고. 그러다가 이런 얘기들을 이제 하는데 얘가 이제 자기도 상담 받아보려고 하는데 주식은 저랑 안 맞기도 하고 이거 해볼 만한가요? 하니까 이제 진짜 돈 되는 것처럼 꼬신 둘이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내가 마지막에 뭐라고 그랬냐면 어설프다고 그랬어요. 둘이 얘기하는 게 완전 사기거든. 그러더니 나가버리잖아.
바람잡이들 나가버리잖아. 세상은 이렇게 돈을 버는 거예요. 알았죠? 순진하게 살면 안 돼. 이 시장, 가상화폐 시장에서 세력은 아주 큰 쓰레기 짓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그렇게 돈을 벌어야 돼. 우리는 현실적으로는, 현실에서는 착하게 살아야죠. 근데 이 코인판에서는 다 각종 쓰레기들이 다 모였어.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 움직여서 돈을 벌어야 돼. 가만히 돈만 투자하지 마요. 가만히 돈만 투자해가지고 돈을 벌 생각을 하면 안 돼. 세력은 가만히 돈만 투자하고 올라갈 때 기다리지 않아요. 당장에 벌어야 되는 거야. 투자했으면 당장에 뽑아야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가만히 돈 투자해가지고 올라갈 때 기다리지 마요. 올라가게 만들면 되는 거야. 투자를 했으면 이게 코인이 올라가게 만들어야지. 어떻게? 사람들 공포감 심어줘가지고 매도하게 만들면 되는 거야. 사람들 다수가 내가 1,000만 원 들어갔어. 그러면은 1억, 10억 매도하게 만들면 되는 거야. 그럼 올라갑니다. 내가 다 팔아버렸어. 비트코인 5천만 됐을 때 다 팔아버렸어. 더 올라가면 안 되잖아. 나 현금 보유했어. 어떻게 내리꽂게 만들어야 돼. 사람들 더 올라간다고 꼬셔요. 사게 만들어. 내가 비트코인으로 5천만 원 벌었는데 5천만 원이 다시 물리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래야 못 올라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더 올라간다고 꼬시면 돼. 이거 사세요. 이거 투자하세요. 그래야 이거 투자하시면은 내년 내후년에 집 바꿉니다. 차 바꿉니다. 이렇게 꼬시는 거야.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달려들고 샀잖아. 많이 샀잖아. 그러면 내려가기 시작해요. 왜? 세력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나는 저점을 다시 잡고 다시 공포감 주면서 다시 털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다시 저점을 계속 사는 거야. 야금야금 매수하는 거야. 저점 사고 고점 매도예요. 고점 사고 저점 매도가 아니라. 다들 아시겠죠? 여기까지 할게요.